안녕하세요, 준입니다. 호그덱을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 이번엔 드디어 호그덱을 준비했습니다. 호그라이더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벽타기를 사용해야 하며 제 호그라이더 벽타기의 모든 것에 영상을 반드시 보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 전설카드가 없는 호그덱으로 구성했으며 현재 최상위 랭크 게임에서도 가장 많이 쓰는 호그덱이기도 합니다. 호그덱은 빠른 패순환을 기반으로 하고 볼러, 용광로, 라바와 같이 상대하기 어려운 덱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운영 방법이 매우 어렵지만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게임에 들어가기 앞서 로켓은 파이어볼로, 감전은 통나무로, 대포는 인페르노로 대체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게임 영상을 보면서 운영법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선패에 호그라이더가 없기 때문에 뒤쪽부터 해골병사를 소환해서 상대방이 어떤 유닛을 꺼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상대방 메가미니언이 나왔죠? 머스킷 꺼내서 메가미니언 먼저 잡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호그라이더가 패에 자꾸 안 들어오니까 한번 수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상대방은 해골군대가 나왔죠? 얼음골렘까지 내려놓고 베이비 드래곤. 상대방 덱이 제가 생각하기에 라바 아니면은 골렘 덱인 것 같거든요. 얼음정령 놔주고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는 항상 단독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얼음정령이나 이렇게 해골병사 이런 유닛들하고 같이 들어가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상대방 제가 볼 때 골렘 같아요. 골렘 덱은 골렘을 소환하지 못하게 계속 정신없게 괴롭혀줘야 합니다. 골렘이 소환이 되면은 제가 타격을 입기 때문에 골렘을 꺼내지 못하도록 계속 맹공격을 펼쳐줘야 해요. 저렇게 정제소 플레이하는 거 보면은 100% 골렘이거든요. 저런 거는 이제 로켓으로 제거해줘서 골렘을 이제 꺼내기가 부담스럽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아이스 스피릿이랑 얼음정령이랑 호그라이더 이렇게 같이 들어가야지 호그라이더가 데미지를 줄 수 있거든요. 상대방이 건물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상대방이 골렘을 꺼내고 싶을 텐데 골렘을 못 꺼내고 있죠. 골렘을 꺼내는 순간 호그라이더가 막 달려와서 타격을 입기 때문에 상대방도 지금 골렘을 꺼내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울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공격을 해줘야 합니다. 상대방이 아마 1분 되는 타이밍에 이제 자신의 그 숨겨온 골렘 패를 꺼낼 것으로 생각이 되거든요. 지금 골렘 나왔죠?
이렇게 반대쪽으로 공격을 들어갑니다. 골렘을 꺼내주면은 골렘이 있는 쪽 말고 반대쪽으로 이런 식으로 찔러주면은 상대방은 반대쪽에다가 이제 코스트를 써야 하거든요. 부셨죠? 이제 수비를 해야 됩니다. 대포는 항상 이렇게 최대 거리로 벌려주고 머스킷을 뒤에 소환하면서 베이비 드래곤 제거해주고 번개, 이렇게 머스킷하고 대포하고 번개 같이 안 죽도록 최대한 벌려줍니다. 근데 지금 타워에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죠? 이제 반대쪽 타워를 아마 부시지는 못할 것 같아요. 한 번 더 수비를 하면서 버텨보겠습니다. 이번엔 로켓이랑 같이 수비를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여차하면 로켓을 쓰면서 타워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게 해야 되거든요. 머스킷 꺼내주고 번개가 있을 거예요. 상대방 또 번개 준비할 거예요. 대포로 한 번 더 시선 끌어주고 번개가 날라왔죠? 버틸 수 있어요, 이거. 상대방 이제 번개 없으니까 로켓으로 제거해주고, 이런 식으로 골렘 만났을 때는 반대쪽으로 달리면서 계속 몰아쳐야 합니다. 골렘이 들어오는 순간 타워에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정신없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선패에 호그라이더가 있죠. 근데 호그라이더는 항상 얼음정령이나 해골병사 같이 이제 같이 가야 하기 때문에 머스킷을 꺼내도록 상대방이 내는 거 보고, 아, 상대방 라바네요. 이게 라바가 정말 막기 힘든 게 이 덱이 공중을 공격할 만한 유닛이 이제 머스킷밖에 없기 때문에 머스킷이 잡혀버리면은 공중에 굉장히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가 있어요. 감전이 약간 빗나갔죠? 아, 인드까지 있네요. 아, 이번 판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데 그래도 대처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라바 같은 경우가 오면은 아까 골렘과 비슷하게 반대쪽으로 계속 호그를 달려줘야 해요. 근데 호그를 달릴 때 항상 아이스 골렘이나 얼음 골렘이나 이런 얼음 정령 이런 것들과 같이 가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상대방도 이제 막기가 껄끄럽기 때문에 지금 타워 날아갈 것 같은데요. 아, 이럴 수가. 이번 판 굉장히 힘들어 보이네요. 또 라바. 반대쪽으로 이런 식으로 호그가 들어가야 합니다. 얼음 정령이랑 같이. 아, 해골군대. 이렇게 가면 이제 망한 거죠. 아, 이번 공격 정말 막기 힘들 것 같거든요. 원래 이 덱이 라바 같은 이런 공중 덱이 굉장히 약하긴 한데 인페르노를 대포 대신에 인페르노를 넣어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면은 호그라이더가 공격하는 이제 공격이 좀 약해질 수가 있어요. 덱이 무거워지기 때문에.
모든 덱에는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모든 덱을 다 커버할 수 있는 덱은 없어요. 사실 클래시 로얄에 모든 덱을 다 커버할 수 있는 덱은 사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분명 약한 덱이 존재할 수 있거든요. 상대하기 어렵거나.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라바가 오면은 반대쪽으로 호그라이더를 찔러줘야 합니다. 호그라이더를 찔러주면서 그 라바가 들어오는 쪽에 공격이 약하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찔러줘야지 라바 쪽에 들어오는 그 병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감전대기. 아, 근데 이게 굉장히 껄끄럽네요. 상대방이 그냥 아예 작정하고 수비를 하니까 이제 이 공격을 막아야 하는데 지금 상대방이 유닛이 다 전부 다 공중 유닛이죠. 광부랑 해골군대 빼고 공중 유닛이 워낙 많아서 너무 힘드네요. 이번 판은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아이고, 감전 실수까지. 이번 판은 좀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라바를 만난다고 반드시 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계속 라바를 만났을 때는 반대쪽으로 계속 골렘과 같이 반대쪽으로 호그라이더를 계속 찔러주면서 상대방의 코스트를 빼야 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이제 호그라이더로 한두 대씩 타워의 데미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야 하는데, 방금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너무 공중 유닛이 많아서 힘들었네요. 우선 손패에 호그라이더가 하나 있지만 같이 갈 만한 유닛이 없어서 보내지는 않겠습니다. 상대방도 안 내네요. 그냥 호그라이더를 한번 찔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했다가 네, 그냥 내볼게요. 그리고 감전대기. 미니언에 일렉트로 법사가 나왔어요. 일렉트로 법사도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호그라이더로 들어가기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일단 머스킷을 한번 수비하고 다음에는 이제 이런 얼음골렘이나 얼음정령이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스킷이 갈 때는 항상 얼음골렘을 이런 식으로 앞에 놓으면서 가면은 상대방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호그라이더 뜁니다. 도끼맨까지 있죠. 굉장히 까다롭네요. 아, 호그라이더가 한 대밖에 못 쳤죠? 자이언트. 이렇게 항상 최대 사거리로 대포 벌려주고 반대쪽에 이제 머스킷을 소환하면서 번개 같은 그런 스펠에 동시에 안 맞도록 항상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상대방이 독이네요. 호그라이더 또 가보겠습니다. 얼음정령 넣고 호그라이더.
이런 식으로 얼음정령이랑 호그라이더랑 항상 같이 가야 합니다. 얼음 골렘이나 호그라이더 이렇게요. 그래야지만 이제 타격을 줄 수가 있거든요. 단독 호그라이더만 가는 거는 타워에 타격을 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이 덱의 핵심이 어느 정도 타워의 체력을 깎았다면은 무리하게 호그라이더를 들어가지 않고 수비만 하면서 로켓으로 타워를 마무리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거든요. 상대방 minion musket으로 꺼내준 다음에 도끼맨 또 나왔죠. 로켓으로 이런 식으로 도끼맨이 항상 타워 뒤쪽에서부터 보통 소환을 하는데 도끼맨하고 타워하고 이렇게 같이 맞도록 로켓을 날려주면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이제 안되니까 반대쪽으로 자이언트를 보내죠. 호그라이더 이런 식으로 단독으로 안 보내고 같이 musket 이런 식으로, 항상 호그라이더는 단독으로 보내는 것보다 같이 보내야 합니다. 수비 병력이 살아남았을 때 역공, 아, 상대방이 자이언트 무덤이죠. 독을 쓰네요. 침착하게 막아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얼음 골렘 놓고 감전 준비하면서 이거 로켓으로 일단 한번 막겠습니다. 막기만 하면 이득이기 때문에 20초 남았거든요. 이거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이 스펠이 독이랑 통나무가 있죠. 하지만 독이랑 통나무에 제 타워 체력이 안 죽는 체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닛한테만 피해를 안 입으면 이깁니다. 이거는 반드시 이겨요. 타워 안 부셔지거든요. 안 부셔지죠? 네, 이렇게 버텨서 이겼습니다. 우선 손패에 호그라이더랑 조합할 만한 유닛이 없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얼음골렘을 꺼내면서 상대방이 어떤 유닛을 꺼내는지 보겠습니다. 아, 상대방이 삼총사를 꺼냈죠? 삼총사 두 마리가 오는 곳에 이런 식으로 타워하고 같이 맞게 로켓을 날려줍니다. 이러면 엄청 이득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 musket 한 마리 오는 것을 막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저도 musket 꺼내고 얼음골렘 쪽에 호그라이더 감전 대기하면서 상대방 지금 당황했죠? 막을 병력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오, 지금 타워 데미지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오, 이거 타워 거의 깼죠? 아, 지금 정제소네요. 삼총사 정제소거든요 상대방이. 아이스 스피릿 얼음정령 달려주고 로켓으로 정제소는 항상 이렇게 견제를 해줘야 합니다. 살짝 로켓이 늦게 들어와가지고 조금 늦었는데 그래도 정제소는 항상 이렇게 견제를 해줘야 해요. 감전 놓고 얼음정령까지 침착하게 이런 식으로 침착하게 대처를 하면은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조금 기다렸다가 상대방이 이제 어떻게 또 어떤 유닛을 내는지 삼총사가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지금 호그 달리면은 삼총사가 나와서 그냥 제 호그 잡히고 역공에 힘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정제소 지었죠. 정제소는 항상 이렇게 로켓으로 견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정제소를 냈으니까 삼총사 꺼내려면 좀 코스트가 걸릴 거거든요. 아, 삼총사 바로 나왔죠. 그래도 한 대, 두 대, 두 대까지 때렸죠. 근데 이번 공격이 굉장히 위험하네요. 이걸 잘 막아야 되거든요. 어우, 너무 무섭다. 이거 어디 쪽으로 들어와야 될지. 일단 한쪽에 얼음정령 놓고 반대쪽에 감전이랑 해골병사. 이거 막기만 하면 되거든요. 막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 타격이 너무 많이 들어갔죠. 아까 제가 호그라이더 보낸 게 실수였어요. 호그라이더를 보낼 때 삼총사가 나와서 또 삼총사 로켓 빠르게, 오, 세 마리 다 잡았죠. 감전으로 마무리하고 이제 저 체력은 로켓으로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될 게 가운데에 삼총사가 들어오는 걸 조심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대포를 깔아주면서 최대한 시간을 버텨보겠습니다. 얼음골렘 놓고 감전까지 쓰면서 광부를 일단 먼저 빠르게 제거를 하고, 가운데에 삼총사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해요. 항상 이렇게 대기를 그냥 대포를 깔아버리겠습니다. 삼총사가 아예 가운데 못 들어오게 로켓 날리겠습니다. 삼총사 들어왔죠? 그러나 늦었습니다. 제가 오늘 노전설 2.9 로켓 호그덱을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호그덱은 카운터가 명확하기 때문에 모든 덱을 커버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로켓 호그덱은 현재의 호그덱 중 최상위 랭커들이 가장 많이 쓰는 덱이며 노전설로도 충분히 운영이 가능합니다. 호그라이더 덱은 상대방의 패를 정확히 읽어야 하고 상황 판단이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연습을 필요로 합니다. 그만큼 숙련도가 높아지면 상대방에게 무서운 덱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호그 유저들 화이팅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